소중한 친구 미나. 저의 친한 친구는 미나입니다. 저는 대학교 때 미나를 처음 만났습니다. 미나는 키가 크고 예쁩니다. 옷도 잘 입습니다. 미나는 똑똑하고 정말 부지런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대학교 때 공부도 잘하고 인기도 많았습니다. 미나는 성격이 조금 급하지만 확인을 잘해서 실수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. 미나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해서 그림 동아리 활동을 했습니다. 제 생일에 미나한테서 직접 그린 그림을 선물 받은 적도 있습니다. 지금도 만나면 그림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미나는 정말 소중한 친구입니다.